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길곡면의 마을 안에 있는 올 리모델링된 창녕촌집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낙동강변 제법 큰 마을, 최근에 올 리모델링을 하였기에 수리 없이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창녕촌집입니다. 마당은 세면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주차는 마당에 한 대 이상 가능하며 주택 한 동과 창고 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에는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평상이 놓여져 있고요. 현관문을 열고 들었으면 주말주택이나 소박한 생활이 가능한 거실 겸 주방이 나옵니다. 남향으로 앉았기에 햇살이 거실 깊숙이 들어와 겨울에도 따뜻하답니다. 주방에는 상하부 수납장이 있는 화이트 톤의 일자형 싱크대를 설치했고 취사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후드를 사용합니다. 냉장고는 한 대만 두고 사용하고 있고요. 침실로 사용하는 안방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층고는 높아 옷장이 들어갑니다. 작은 방도 안방이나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앉아 햇살이 좋고 아직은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어 짐도 많지 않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선반을 만들어 여기에 생활용품을 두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을 모두 보았기에 밖으로 나가 창고를 살펴보겠습니다. 창고에는 손수레 등 농사에 필요한 각종 공구와 농기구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냉장고도 한 대 두고 있고요. 그럼 현황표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길곡면이며 대지가 이백칠십일 제곱미터로 팔십이 평이고 건물은 무허가라 정확한 건축연도는 알 수 없으나 벽돌 구조로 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되며 약 열여덟 평 정도의 단층 건물입니다. 경량철골조의 창고 여섯 평도 있고요. 주택은 방 둘, 거실 겸 주방, 욕실 하나의 구조며 별도의 창고 한 동이 있습니다. 마당에 한 대 이상의 주차가 가능하고 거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남향이며 잔금 시 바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이라 별도의 관리비는 없고요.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